구월 팔일 국내 야구 엘지 대 에스에스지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
원정팀 이 위 엘지 대 홈팀 이마트와의 대결, 점점 멀어지나봐. 두 팀 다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. 대권과 멀어지고 있는 엘지, 가을야구와 멀어지고 있는 마트, 두 팀 간의 대결, 과연 누가 먼저 잠에서 깨어나면서 좀 더 자신이 원하는 쪽으로 흘러갈 수 있을 것인가. 양팀 선발 투수부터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지 같은 경우 임찬규 선수가 나옵니다. 일 승 사 패, 방어율 사 점 사육. 임찬규 같은 경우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. 잘 던질 때는 굉장히 잘 던져주고, 하지만 무너질 때는 와르르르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일곱 경기에서 네 경기가 퀄리티 스타트, 그만큼 잘 던질 때는 잘 던져줘요. 하지만 못 던질 때는 그냥 무너져 버려 내린다는 거. 이닝 소화 능력 사 점 육칠 이닝 소화해줄 수 있으며, 반면 이마트 같은 경우 최민준이 선발로 나섭니다. 뭐 문제가 있는 거는 최민준 선수 전통 선발이 아닙니다. 이 승 일 패, 방어율 오 점 육구, 이닝 소화 능력 사 점 삼삼 이닝이지만 전통파 선발이 아니기 때문에 퀄리티 스타트가 나타나지 않습니다. 자, 최원준이 선발로 나서는 이마트 정말 뼈아픈 상황이에요. 선발 투수들만 제대로 갖춰져 있었더라면 그러면 타자들의 힘이 좀 더 나아서 득점 지원 또한 짱짱하게 해줬을 건데, 반면 엘지 같은 경우 지금 케이티에게 완전 기선제압 제대로 당했습니다. 두 경기 연속 십일 실점을 하면서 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선발과 볼펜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. 과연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? 득점에서 사 점 오 점 대 오 점 이 점으로 이마트가 앞서고 있고, 실점에 있어서 사 점 대 오 점 삼 점으로 그나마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, 누가 먼저 일 승을 달성하면서 자신이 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좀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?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경기 엘지 같은 경우 할 말을 잃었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 두 경기 모두 케이티에게 십일 실점을 했습니다. 특히나 일요일 경기에서는 사 회에 십일 실점을 하면서 그냥 노다 플레이가 이어졌다. 빠르게 경기를 포기해버렸어요. 고우석 선수가 마무리로 나온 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. 언제쯤 세이브를 또 달성할지 가물가물합니다. 정말. 자, 엘지 타선의 분발이 절실하며 선발 투수가 어떻게든 좀 버텨줘야 됩니다. 엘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투수진이 살아나야 됩니다. 먼저. 그래야 타선들도 힘 받쳐서 쭉쭉쭉 칠 수가 있는 겁니다. 반면 이마트 같은 경우 자 키움에게 거의 참교육 한번 당했죠. 잘 이기고 있던 경기를 또 한번 뒤집히면서 노답 상황이 왔습니다. 정말 아쉬움이 그득합니다. 자, 방망이는 여전히 매섭고 뜨겁지만 투수 자원 선발이라든가 볼펜 방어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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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소방관들이 좀 출동을 해야 될 상황이에요. 자, 이마트 같은 경우 선발의 부재가 정말 이번 시즌 뼈저린 상황. 과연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주중 첫 번째 경기 누가 먼저 기선제압에 나설 것인가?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지 방망이가 식을 대로 식었습니다. 답이 없어요. 자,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우리 최 실버스타 채은성 선수가 또 복귀를 했습니다. 채은성 선수 사 타수 무안타긴 하지만 빠르게 경기 감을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 보어 또한 제기량을 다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채은성이 돌아왔으면 본인이 빈자리를 좀 메꿔줄 필요가 있고, 여기에 타격 제조기 김현수 선수 삼 타수 무안타, 이래서 메이저리그 체면 살겠나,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. 자, 홍창기 선수 또한 리드오프로서 안타가 생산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도 홍창기 나름의 눈약으로 잘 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뒤를 받치는 오지환이라든가 김현수 그리고 채은성까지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. 서건창 선수 혼자 지금 트레이드 돼서 와서 고군분투 혼자서 제기량 다 해주고 있습니다. 삼 타수 일 안타 안타 한 방 쳐주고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엘지는 지금 뭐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먼저 투수진부터 좀 더 살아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러한 부활의 날개짓을 임찬규 선수가 또 한번 보여줘야 될 것이고, 임찬규가 호투를 하고 타선에서도 어느 정도 득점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. 득점에 목말라 있는 엘지, 과연 대권이 멀어질 것인가 아니면 추격할 수 있을 것인가. 반면 홈팀 이마트입니다. 이마트 문제가 많죠. 우리 이마트. 자, 최정 선수와 추풍기, 추신수 선수를 뽑아봤습니다. 특히나 추신수 선수 기대를 많이 안고 한국 야구에 왔습니다. 하지만 뭔가 한국 야구를 좀 얕잡아 본 듯한 느낌 나요. 사 타수 무안타 이 할 사 푼 육 리. 지금 와이프가 코로나 걸렸다 해서 미국 한번 갔다 왔으면 좀 정신 차리고 게임에 임해야 됩니다. 이거는 한국 케이비오를 좀 무시한다, 이러한 느낌이 들 정도예요. 사 타수 무안타, 그리고 제대로 된 활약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마트가 살아나기 위해서라면 최정이라든가 김강민, 고참 선수들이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. 최양 선수가 지금 사 타수 삼 안타로 고군분투하고 있고, 선발 투수가 지금 개판이고 볼펜 또한 불을 싸지르기로 유명합니다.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득점을 대량으로 쏟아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추신수라든가 최정이 좀 살아나줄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여기에 한유섬이라든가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가 대거 포진되어 있지만 홈런이 생산되지 않고 있습니다. 장작이 쌓여줄 때 좀 더 넘겨줄 필요가 있는 이마트. 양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주중 첫 번째 경기 누가 먼저 기선제압을 할 것인가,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.
자, 엘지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. 안방에서 키티에게 참교육당하고 엘지 지금 원정길에 올랐습니다. 마지막 기회다. 더 이상 멀어져서는 대권이 힘들어지는 상황. 경기를 포기하는 모습은 절대 나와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. 실버스타 채은성 선수가 돌아온 현 시점에서 반등이 절실한 엘지에게 한 표를 줬고, 하지만 이마트 언제 다시 한번 홈런 공장이 돌아갈지 모릅니다. 이러한 경기 핸디 연오바는 보고 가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리며, 박 기자의 핸디 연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